토익 마법 이 주의 기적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자 이교희입니다. 자, 이 영상은 여러분의 LC 교재에서 Part 투의 공부를 도와드리는 영상입니다. Part 투 문제 풀이에서 중요한 것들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죠. 일단은 첫 번째로 중요한 게 문장의 앞부분에 집중한다 라는 거죠. 문장 앞부분에는 주어 동사가 들어있죠. 주어 동사가 이 문장에서 의미상으로 핵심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이 앞부분이 중요합니다. 앞대가리를 여러분이 잘 집중해서 알아들으면은 뒤에 나오는 말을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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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를 좀 못 알아들어도 웬만하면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반대로 앞부분을 놓쳤어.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뒤에 나오는 말을 여러분이 알아들었어요. 자, 그랬을 때 여러분이 문제 풀 수 있는 확률은 빵 퍼센트입니다. 왜냐하면 핵심을 놓쳤기 때문에. 네, 그래서 문장에서 앞부분이 생명이다 라는 걸 꼭 기억하고 습관을 잘 만들어 두세요. 앞부분을 놓치지 않는 거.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또 여러분이 잘 알아야 되는 게 오답을 잘 골라낼수록 고수가 된다. 자, 오답을 도-, 골라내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질문에 나왔던 단어인데 대답에서 뭐가 막 반복이 된다라거나 혹은 발음이 비슷한 게 나온다. 이러면 다 오답 장치죠. 두 번째, 연상되는 단어. 예를 들어서 질문에서 airport, 공항이 나왔는데 대답에서 flight, 비행, 어, 요런 게 나와. 요런 거 전부 다 오답 장치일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자, 그걸로 오답을 잘 골라내시고, 세 번째, 의문사 의문문에서 당연히 yes나 no가 들리면 오답이 되겠죠. 담당자가 누구예요? 네. 이러면 안 되잖아. 오답을 골라내야죠. 또는 선택 의문문도 마찬가지죠. 커피 마실래? 주스 마실래? 아니요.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선택을 해야지. 그래서 의문사 의문문이나 선택 의문문에서 yes나 no가 들리면 다 오답이라는 거. 아, 요거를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 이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요거 두 가지를 여러분 잘 공부해 두세요. 문장의 앞부분에 집중한다, 오답을 잘 골라낸다. 요게 훈련이 잘 되면은 웬만한 문제는 다 풀 수 있게 될 겁니다. 좀 못 알아들어도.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몰라라고 대답하면은 질문의 내용이 뭐든지 간에 상관없이 정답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자, 이 모른다라는 대답이 토익 시험에서 매번 한두 문제 정도는, 어, 출제가 돼요. 여러분은 질문을 좀 못 알아들어도 모른다라고 하면 어, 정답이구나. 이러고 정답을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어, 시험에 출제되는 그 모른다라는 표현들 중에서 자주 나오는 것들을 제가 이 교재에다가 정리해놨어요. 그거 여러 번 읽어보세요. 네, 되도록이면 다 외우기 바랍니다. 네, 들리면 고를 수 있게.
자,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여러분이 문제를 풀다 보면은 찍어야 하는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죠. 어, 찍어야 할 때는 여러분이 아무거나 찍으면 안 되죠. 어떻게 해서든 하나라도 더 맞추려고 노력을 해야죠. 확률이 높은 걸 맞, 찍어야 됩니다. 자, sure. 어, sure는 거의 이제 에, Part 투에서는 마법의 키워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들리기만 하면 거의 다 정답이거든. 예, 단 의문사 의문문이 아니라면. 예, 의문사 의문문에서 sure 이러면 이건 yes랑 똑같은 거라서 정답이 안 되는 거예요. 의문사 의문문 아닐 때는 웬만하면 다 정답으로 나오니까 모르겠으면 이걸 듣고 찍으세요. 음, 그 다음에 actually가 들어있는 대답이라든가 또 세 번째 반문하는 거. 질문을 받았는데 대답을 하는 게 아니라 도로 물어보는 거. 아, 이런 것들이 어, 웬만하면 정답으로 나오니까 진짜 모르겠을 때 최후의 수단으로 어, 사용할 수 있게 기억을 해두기 바랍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일 번과 이 번이에요. 문장 앞대가리에 최대한 집중해라. 그리고 오답을 골라내라. 아, 요거에 여러분이 가장 신경을 써가지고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Day 원에서 exercise 문제들을 같이 한번 풀어보려고 하는데 잠깐 영상을 멈추시고 어, 다섯 문제 제가 만들어 놓은 거 먼저 풀어보세요. 풀어본 다음에 이 해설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The proposal to hire more staff has finally been approved.
자, the proposal to hire more staff. 더 많은 직원들을 좀 채용하자 라는 요 기획안이 마침내 승인이 됐어요. 라는 문장인데
A.
I'm glad to hear that.
아, 잘 됐네요. 가 정답이죠. 자, 알아들었으면 고르면 됩니다. 자, 못 알아들었어도 정답을 맞춰야 돼요, 우리는.
B.
To a higher level.
자, 질문에 보면은 동사 higher, 대답에서 비교급 higher 이렇게 똑같은 발음이 나오면 다 오답 장치다 라는 거 기억하고
C.
A weekly staff meeting.
A weekly staff meeting 하면서 이렇게 단어를 반복을 시키고 있죠. 요런 게 다 오답 장치다. 오답만 딱딱 골라내면은 정답이 나오잖아. 알겠죠? 네, 오답을 골라내야 됩니다.
Number two. Are you transferring to our Toronto branch as originally planned?
그리고 앞부분을 놓치지 마세요. 자, 앞부분에 Are you transferring? 요거에 딱 집중을 해볼게요. 옮겨갈 거니?
A.
A guided tour will be offered.
가이드와 함께하는 여행이 제공될 거야. 이상한 소리 하고 있죠.
B.
An account transfer request form.
아, an account transfer request form. 또 이렇게 뭐가 반복이 되고 있어요. 오답 장치다 이거죠. 네, 오답 잘 골라내고.
C.
No, I've decided to stay at this location.
No, I've decided to stay at this location. 아니요, 그냥 여기 있기로 했어요. 자, 앞대가리에 잘 집중을 하면 자연스러운 대화가 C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앞대가리가 중요한 게 중요하다. 아, 저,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
Number three.
Where can I purchase replacement parts for my car?
자, where can I purchase? 어디 가면 살 수 있어요? 라는 질문인데
A.
Michael probably knows.
Michael probably knows. 마이클이라면 알 거예요. 나는 모르겠다는 얘기지. 모른다라는 대답은 다 정답입니다. 자, 교재에 몰라 문장 적어놓은 거에 보면 제가 이거 적어놨어요. 이거를 여러분이 여러 번 읽어보고 되도록이면 다 외워두세요. 모른다는 말이 나오면 다 정답입니다.
B.
The parts were shipped out yesterday.
The parts were shipped out yesterday. 자, 또 반복되는 거 오답으로 잘 골라내고
C.
I'm afraid I haven't yet.
I'm afraid I haven't yet. 아닐걸요 라는 대답이죠. 아닐걸요 라고 했으니까 사실상 no라고 말한 거나 다름이 없는 거죠. 자, 의문사 의문문이니까 yes, no는 답이 될 수 없습니다. 오답도 잘 골라내세요. 몰라 표현들 잘 기억하고.
Number four.
When are the results of our research supposed to be published?
자, 이거는 지금 when 의문문이니까
A.
In the September issue of the journal.
대답에서 September, 달 이름만 알아들으면 돼요. 정답으로 고르면 돼요.
B.
A different style of case study.
A different style of case study, 어, 다른 유형의 사례 연구. 이 질문에 research가 있지. 대답에 이 case study, 이렇게 연상되는 표현, 어, 오답 장치라는 거 기억하고요.
C.
I think you'll find it easily.
I think you'll find it easily. 쉽게 찾으실 거예요. 이거는 전혀 뭐 의문사 when하고는 관계가 없는 거죠. 네, 오답도 잘 골라내야 됩니다. 자, 앞대가리 집중하자, 오답 골라내자.
Number five. What's your opinion about purchasing another photocopier?
자, 앞부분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What's your opinion 이라고 했습니다. 자, 요거에 딱 집중을 해보세요. 앞부분 의견이 어떠신가요?
A.
Why don't we wait until next month?
Why don't we wait until next month? 다음 달까지 기다리는 게 어떨까요? 라는 게 의견이잖아. 정답으로 고르면 되겠죠.
B.
A special type of toner.
A special type of toner. 토너가 왜 나오는지 알겠지? 질문에 뭐가 있어가지고? 그렇죠. Photocopier. 연상되는 표현은 오답장치다.
C.
I need two copies of the letter.
또 질문에 photocopier, 대답에 copies. 비슷한 발음 또 오답으로 골라내야죠. 항상 앞부분에 집중하자, 오답을 골라내자. 이게 기본적인 풀이 요령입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도저히 난 이거 모르겠다. 나 이게 찍어야 되겠다 할 때, 자, 마지막 최후의 수단으로 어떻게 대답하는 거 찍자?
반문하는 거. 예, 요런 것까지 최후의 수단으로 잘 기억을 해두라는 거예요. 알겠죠? 예, 자, 이렇게 다섯 문제를 풀면서 대략 감을 잡았을 겁니다. 자, 이 요령들을 앞으로 어, Day 텐까지 공부를 하면서 계속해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앞대가리에 집중하기, 오답 골라내기 하는 것들, 예, 그리고 몰라 요런 거 들리면 정답 고르기, 아, 찍을 땐 요런 거 찍기 하는 것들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공부해두면은 못 알아들어도 이제 문제를 맞추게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알아듣는 게 점점 더 많아지겠죠. 계속 훈련을 하면서. 예, 자, 그렇게 공부들 하면 되겠습니다. 자, 복습 잘 하시고요. 뒤에 나오는 그 실전 문제도 잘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토익은 역시 이교희입니다. 고맙습니다.